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상식의 벽을 허물다 센서 스튜디오입니다. 2022년 3월 4일 우크라이나에서 들려온 소식 전달하겠습니다. 키이우로 진격 중인 64km에 달하는 거대한 행군의 위성 영상이 확인되었습니다. 엄청난 규모의 병력입니다. 64km는 우리나라로 치면 서울에서 평택, 천안까지의 거리입니다. 하지만 이들은 보급난에 시달려 사실상 진군을 멈췄다고 합니다. 이르핀에서 우크라이나군이 러시아 공수부대 BMD-2 장갑차를 격파한 영상이 공개되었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이 키이우 공방전의 주요 요충지인 호스토멜을 탈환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우크라이나 북부 체르니히우에 미사일 공격이 있었습니다. 이 공격으로 인해 최소 33명 이상이 사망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러시아가 수미 지역의 옥타리카에 있는 발전소를 공습했습니다.
ТЕЦ розбомбили, тепла в місті
이로 인해 발전소가 반파되었습니다. 현재 수미에서는 대규모 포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폴타바 지역에서 러시아군 보급대를 기습 공격하는 우크라이나 민병대의 모습이 확인되었습니다.
Де?
이들은 대전차기를 통해 효과적으로 러시아 보급대를 타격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루마니아와 몰도바 국경지대에 독일군과 미군 차량이 집결하고 있는 모습이 확인되었습니다.
О, краса идет.
자포리자 원전 주변 방사능 수치가 올라갔다는 속보가 있습니다. 자포리자 원전은 유럽 최대 원전입니다. 그리고 최근 이곳에서의 전투가 있었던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자포리자 원전은 현재 러시아군이 점령 중입니다. 만약 자포리자 원전이 잘못이 생긴 경우 유럽 전체가 체르노빌 때의 공포를 겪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포리자 원전에서 화재가 발생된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미콜라이우 지역에서 파괴된 러시아 호송대의 모습이 확인되었습니다.
Да.
러시아 포로들이 대규모로 이동하는 모습이 확인되었습니다. 이들의 손에는 빵이 꼭 쥐어지고 있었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이 헤르손 공항에 대한 대규모 포격을 가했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은 이 공격으로 200명을 사살시켰고 200여 대 헬기를 파괴했다고 전했습니다. 체코 정부가 우크라이나에 약 73만 달러 상당, 한화로 8억 원에 달하는 무기와 탄약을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스웨덴인 400여 명이 국제연단에 합류한 것으로 보입니다. 태국에서도 의용병에 합류하려는 이들의 움직임이 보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ROTC 중앙회가 우크라이나에 6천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미국은 우크라이나를 지원하기 위해 의회에 100억 달러, 한화로 12조 1,500억 원에 달하는 원조 승인 요청을 보냈습니다. S&P는 러시아의 국가신용등급을 CCC- 로 강등했습니다. 이는 완전한 정크 상황을 의미합니다. 전쟁을 반대하는 상트페테르부르크 시민들의 반전 시위 영상이 업로드되었습니다. 수천 명의 시민들이 나와 반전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에서 들려온 소식 빠르게 정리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